저는 이쪽 부위가 되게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단 1회 사용만으로. 아, 이게 진짜 되는구나. 지금 로션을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도 진짜 건조한 느낌이 없어요. 향수 못 썼어? 내 살냄새야 라고 우기고 싶지만 이거는 진짜 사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짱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얼굴만큼이나 꼭 관리해줘야 되는 부분이 바로 바디 피부 관리잖아요. 또 이렇게 추운 겨울 날씨가 되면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직장 다닐 때 이렇게 옷을 갈아입을 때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일어난 각질들을 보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언니 이럴 땐 뭘 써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할 각질 제거 꿀템 그리고 활용법까지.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요즘 또 추워졌다고 바로 닭살처럼 거칠거칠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팔이나 다리 쪽에 건조해지고 각질이 올라오면요, 주기적으로 스크럽 관리를 해주는데요. 각질 이외에도 신경 쓰이는 게 바로 등드름과 가드름이에요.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하면서 닭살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주고요. 등드름, 가드름의 효과를 제대로 본 꿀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도브의 바디스크럽이에요. 도브 브랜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역시 바디워시랑 샴푸로 이미 접했던 브랜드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바디스크럽이 나와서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여러분 입덕해버렸습니다. 바디스크럽에 예민한 1인이기도 하고요. 좋다는 바디스크럽을 이것저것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는데 첫 사용감부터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도브하면 생각나는 촉촉함이랑 부드러움, 이 두 가지가 담겨져 있는 제품이에요. 바디스크럽을 사용하면서 제일 처음 효과를 느낀 건요, 각질이 사라졌어요. 바디스크럽 많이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디스크럽을 사용을 했는데 효과가 막상 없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요, 이건 달랐어요. 1회 사용만으로도요, 효과가 있더라고요. 스크럽 사용 후에요, 즉각적으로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요, 하얗게 올라온 각질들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피부가 매끈해졌습니다. 저는 이쪽 부위가 되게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그리고 또 곡물팩 하는 걸 좋아하는데 곡물팩을 하면서 이렇게 잔여물이 남아서 가끔씩 가드름이 생기거든요. 바디스크럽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그 가드름도 빠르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 친구 중에서 무릎이랑 허벅지 쪽이 굉장히 거칠거칠해서 그 주변으로 모공이 막혀서 좁쌀처럼 올라오는 게 있었거든요. 제가 요거를 사용을 해보라고 줬었어요. 바디스크럽을 사용하고 나서부터 그 부위가 점점 깨끗해진 거예요. 단 1회 사용만으로. 아, 이게 진짜 되는구나. 그때부터 정말 욕실 정착템이 됐습니다. 입덕하게 되는 제품이고요. 또 정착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바디스크럽을 사용하면서 효과를 본 두 번째는요. 바디스크럽만으로도요, 촉촉하고 보습감이 생겨요. 바디로션을 잘 챙겨서 바르는 편이긴 하지만요, 겨울철에는 스크럽하고 나서 건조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도브 바디스크럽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요, 바디 피부가 촉촉해지는 거예요. 바디스크럽 사용 후에는요, 이게 촉촉함이 남아있어서 내가 바디로션을 발랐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제가 오늘도 사용을 하고 지금 로션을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도 아니 얘가 너무 촉촉하고 진짜 건조한 느낌이 없어요. 이거는 진짜 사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짱입니다. 겨울철에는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에게는 각질 제거와 보습 관리가 동시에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요. 일석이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도브 스크럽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네 가지로 돼 있는데 피부 타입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연한 피부용, 일반 피부용, 그리고 거친 피부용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요거는 공병이고요. 제가 요 네 가지 종류 다 종류별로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제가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다 사용을 하고 재주문을 할 때는 어떤 걸 살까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요. 이 네 가지 제품을요. 두 개씩 쟁였습니다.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을 하시냐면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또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바디 스크럽 특유의 강한 사용감 때문에 사용을 망설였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요. 이 연한 피부용 스크럽 알갱이가 정말 고와서 바디 스크럽이란 생각이 안 들 정도로요. 어느 정도냐면요. 바디 피부에 그냥 부드러운 팩을 하는 느낌이에요. 바디 스크럽 입문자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얘가 또 향도 기가 막힙니다. 도브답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향이 너무 좋고요. 이렇게 하면 흘러내릴 정도로 걸쭉하면서 이 알갱이는 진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알갱이가 정말 작습니다. 바디 스크럽을 주 2회에서 3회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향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향을 소개해드릴게요. 라벤더와 그리고 슈가 향이에요. 제가 이 두 가지 향을 쓸 때마다 사람들을 만나면요. 향수 뭐 썼어? 향 진짜 좋다 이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내 살냄새야 라고 우기고 싶지만 요즘에 이 도브 바디 스크럽을 사용을 하는데 향기가 너무 좋고 사용감도 너무 좋다 라고 말을 하면서 지인들한테도 영업을 하고 다닌 제품입니다. 라벤더 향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스크럽 뚜껑을 열자마자 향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거든요. 이 라벤더 향이 딱 느껴지면서 굉장히 힐링되는 향이에요. 타입이 일반 피부용 타입이에요. 연한 피부용이랑 다르게요. 되게 샤베트 같은 크리미한 제형이고요. 떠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넓은 면적에도 되게 부드럽게 발리면서요. 뭔가 생크림처럼 쓱 발려요. 보시면은 이렇게 알갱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브만의 인공적이지 않은 향을요. 바디 스크럽에 자연스럽게 녹여둔 것 같아요. 물을 살짝 묻혀서 이렇게 스크럽을 해줘도요. 따갑지 않고요. 저자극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향도 좋지만 이런 자극적인 느낌이 덜해서 제가 한 통을 제일 빠르게 비운 제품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얘를 사용을 하면서 편했던 게요. 저는 스크럽을 사용을 할 때 조금 시간을 놔둔 상태에서 씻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기다리지 않고 샤워를 해도요. 즉각적으로 부드러워지고 향수를 굳이 뿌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요. 잔향이 오래갑니다. 또 좋은 점 하나가요. 자기 전에 딱 이 바디 스크럽을 사용을 하고 이렇게 잠이 들면은 이 라벤더 향 때문에 오히려 꿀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슈가 향이에요.
거친 피부용인데요. 이 향은요, 저희 남편도 좋아하고 저도 정말 빠져서 얘도 이렇게 공병이 된 향입니다. 저는 얼굴뿐만 아니고요, 바디 피부도 굉장히 예민한 피부라서 스크럽 알갱이가 크거나 자극이 조금 많이 간다 싶으면은 바디 피부에도 붉은기가 확 올라오거든요. 근데요, 얘는 거친 피부용이라고 되어 있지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바디 스크럽의 큰 알갱이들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바디 스크럽 제형들보다 훨씬 고와요. 이 향은 또 너무너무 달콤한 향이에요. 제가 약간 달달한 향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도브 스파츌라인데요. 되게 귀엽죠? 이렇게 보시면은 흘러내립니다. 오히려 일반 피부용보다 이런 제형은 더 묽어요. 차이점이 요 안에 있는 알갱이 있죠? 요 알갱이가 조금 큰 편이에요. 근데 크다고 해도 도브 스크럽 제품들 중에서 큰 거지 우리가 생각했던 그 스크럽 제품들보다는 알갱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사용을 많이 하고 이 제품을 베스트 제품으로 가져온 거예요. 텍스처 자체가요, 그 연한 피부용 타입이랑 비슷하더라고요. 부드럽고 크리미한 텍스처요. 작은 알갱이들이 들어있는데요. 진짜 반전인 게 오히려 사용을 하고 나면요, 다른 제품들보다 피부결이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라서 저도 모르게 이 슈가향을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향이 미쳤습니다. 이 향에 빠져가지고 이미 지인들한테도 선물을 한 제품이기도 하거든요. 너무 좋으면은 막 써보라고 선물해주는 타입이에요. 되게 달콤하고 맛있는 향이 나서 바디 스크럽 사용 후에요, 자꾸 내 몸을 킁킁거리면서 이 향을 맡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한번 사용해보면요, 향기에 반하고 사용감에 반해서 저처럼 입덕하게 되는 바디 스크럽이에요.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요, 11월 13일부터 20일까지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하니깐요, 기다렸다가 쟁여두면 좋을 것 같아요. 등드름, 가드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바디 피부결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아직 나는 바디 스크럽을 정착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사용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